야, 좀 갖다 대주고. 나 기회 나면 연기할 수 있어. 아, 미안하다. 너무 꺾었나? 아, 영인이 이 새끼 일부러 패스 안 하네. 민호, 민호. 그렇지.
Thank you. 센스 있네. Thank you. 딱 좋다.
진짜 먹었다.
야, 이거 먹으면 더 취할 것 같은데?
민호, 민호.
좋다! 와.
지렸다. 야, 재필아, 근데 못 찍었어, 제대로. 재필아, 근데 제대로 못 찍었어. 좀 멀었어.
여인국, 여인.
여인국.
응. 헤이 달라는 건 비슷하잖아.
<laughs> 여인국. 아, 눈부셔.
몇 분이야?
이제 3분 지났어.
젊은 친구
어이, 젊은 친구.
신사답게 행동해. 이 색이 뭐야, 이 색이.
묵구터 보러 가.
아, 나이스. 굳이. 아, 나이스 뭔데?
경훈이가 사줬어.
경훈아, 근데 술이 더 취할 것 같아. 뭐 있더라?
나의 초이스가 아니었어.
와!
영국 아니야.
아, 여인국! 여인국! 이제 다 냈네. 이거 픽 누구냐? 왜 너는 <laughs> 폴라포 먹고 우리 모히또 주냐?
여기 갔던 거 드시고 있는 거 같아.
야, 둘이 여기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한 명 이렇게 끌어가 줘야지.
야, 거기서 슈팅은 못 찍어. 안 보여.
알았어, 수비 좋다.
됐어, 다 됐어.
알려패. 축구화에 찌찌를 박아놨나?
그 발상은 어디서 나온 거야?
좋은 발상이야.
스터드 대신 찌찌를 박아.
찌찌가 더 연약하지.
아주 좋은 발상이야. 아, 여인국, 씨.
평소에 생각해왔던 거야.
아니, 방금 그냥 나왔네.
오늘을 위해.
야, 여기는 다 모렐리아 존나 많다.
그러네.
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.
야, 그냥 뒤로 와.
나?
센스가 1도 없냐.
말을 해줘야지.
아무것도 안 보이잖아.
<laughs> 난 화면 안 보니까 모르지. 마음껏 찍어라.
야, 신사답게 행동해.
어이, 젊은 친구, 신사답게 행동해.
싸우지 말고.
누군 축구 안 해본 줄 아나.
파전 먹고 캐릭터 더블로 가.
아니 축구 10년 했는데 이질력이라는 게 더 멋있어.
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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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. 영국 흔들어. 너무 뻔해 지금.
아니야, 바로 못 줘.
민호 뒤에 간다.
헤이.
옆에 민호. 나이스.
와.
김태희는 무너졌냐, 이 새끼야.
몇 분 찍었어 지금?
8분, 9분, 12분 아니야? 경훈아, 내가 상태가 이래 지금.
왜 힘들어 그래?
술 먹다 넘어졌어. 며칠 전에.
근데 왜 나온다고 했어?
뭘 왜 나온다 그래. 술 깨라고 나왔지. 야, 그래도 열심히 뛰었잖아.
나 열심히 뛰는 거 못 봤어.
그럴 수 있어. 존나 열심히 뛰었는데?
쿼터 때 늦게 왔더니 죽어있더라고.
나? 그땐 술이 안 깼거든. 그땐 사람이 두 개로 보이더라고.
나이스 영국 수비 좋다.
진짜 그땐 사람이 <laughs> 둘로 보이더라. 술 안 깨갖고.
이거 어떻게 넘어졌는지 이런.
이거?
민아 붙어주자, 붙어주자.
계단에서. 비 오는 날.
야, 수비 얘기해, 수비 얘기.
그 언제지? 목요일인가?
슬리퍼 신었어.
어, 이거. 그 계단 그 모서리 있잖아. 거기에 이렇게 딱 찍히면서 이렇게 쓸렸어.
여미면서, 여미면서. 야, 맛있다.
진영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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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
민우 받아줘, 받아줘.
10분 찍었다. 야, 이거 들고 있어. 나 인혁이 바꿔줘야 돼, 다음에. 준비하러 가야지. 인혁이 바꿔줘야 돼. 10분 찍었거든? 이제 한 11분 됐을 거야.
응.
나이스, 승혁. 살려주지. 모히또.
1분 남았습니다.
판단이 느리니까 자꾸 판단이 너무 느려. 공 갖고 멍 때리고 아니면 움직여야지 계속 볼을.
뭔가 자세가 높은 것 같아 그냥. 막공하겠습니다.
1분 남았다며.
50초 남았었어. 막공하면 12분 될 거 아니야. 좋았다.